제가 이글스 이제 홈 개막 경기에서 애국가를 <laughs> 제창을 하게 되었었는데 진짜로 너무 떨렸어요. 너무. 아, 하, 빨리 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와?
그러니까.
이게 둘만 있으니까 애국가 생각밖에 안 난다고. 아, 왜 이렇게 이제 와요? 빨리 좀 오지.
에이.
에이.
형, 저희 대전까지 왔잖아요. 대전까지.
Yeah, you're my persona. 너를 벗어나 외로움에 지쳐버린 내게 플라스마.
오, 신나 신나.
불나는 거 봤어?
어?
불나는 거 봤어?
와! 뒤에 일곱 시라서 칠 번 달고 있네, 등에.
아, 대박.
예! 희재!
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길이 보전하세.
예!
잘했다.
아, 너무 잘했다.
예.
너무 잘했다, 너무 잘했다. 자랑스럽다, 우리 희재.
약간 가문의 영광이다. 제가 애국가를 제창할 수 있었음에 그 개막전을 빛낼 수 있다는 그게 정말 너무나도 영광스러웠습니다.
아, 어.
아, 여러분 덕분에 제가 무사히 애국가를 잘 불렀습니다.
저희, 저희 덕분.
무조건.
아, 근데 진짜 잘했어.
무조건.
그러게 오늘 또 희재 덕분에 이렇게 오게 되고.
그쵸, 형 고맙죠.
또 이제 또 뭉치게 되고.
형 그거 봤어요? 저희 셋이 한 거? 아이와 나의 바다?
봤지.
어.
문봉이 루오지. 어.
그러니까 이렇게 된다니까 모이면 문봉이가 될 수밖에 없어.
이게 그래서 우리끼리는 이제 문봉 루오라고 이제 호는 문봉, 뭐 이름은 루오 이렇게 해가지고.
맞아.
아, 나는 문봉이가 편하지.
맞아.
어. 어. 너네 울었다며.
아,
셋이.
응.
엄청.
약간 진짜 실루엣만 봤어.
아, 맞아, 형
아, 그건 못 볼, 못 볼 것 같아, 형이.
이레 형은 펑펑 울었고.
맞아.
눈물이 그냥 또르르
어, 또르 또르 또르. 진짜 그때 의외였던 게 난 문봉이가 거의 로봇인 줄 알고 감정이 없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어, 저희가 갑작스럽게 해체했거든요 하면서 갑자기 우는 거야. 그래서 그 말을 하면서 울길래 그래서 약간 우와.
너무 편하게 잘했는데 사실 이제 형들이랑 저희가 좀 되게 급작스럽게 팀 해체가 됐었거든요.
근데 이렇게 다시 한번 무대에 설 수 있는 것 자체가 되게 너무 좋았고 이제 헤어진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<laughs> 슬프고 그래서 <laughs> 네.